가수 박군은 노래뿐 아니라 특이한 이력으로도 화제를 모은 가수입니다. 그의 독특한 이력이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특전사 출신이라는 점이 눈에 띕니다. 이미 제대한 지 몇 년이 지났지만 그는 꾸준한 운동과 체력 관리로 탄탄한 근육질의 몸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그의 군인으로서의 실력은 여전히 그의 모습에서 엿볼 수 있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박군이 사람들에게 가장 큰 감동을 주는 것은 그의 음악적 재능이나 뛰어난 체력이 아닙니다. 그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열심히 살아가는 청년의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박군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젊은이들에게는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가수 박군은 본명이 박준우이며 천구백팔십육 년 삼월 구일 경상남도 울주군 언양면에서 태어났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기준으로 그의 나이는 사십 세입니다. 그는 신장 백칠십일 센티미터, 몸무게 육십오 킬로그램 위 체격을 가지고 있고 A형 혈액형을 가진 사람입니다. 가수 박군의 학력은 고등학교 졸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학창시절은 속초의 한 고등학교에서 보냈으며 이곳에서 그는 눈에 띄는 학생이었습니다. 어려운 가정 환경 속에서도 박군은 학업에 탁월한 성취를 이루었고 심지어 전교 일 등의 성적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학업 성취뿐만 아니라 그는 고등학교 시절 전교회장을 맡으며 리더십과 책임감을 발휘했습니다. 하지만 박군의 가정사정은 그에게 더 많은 책임을 요구했습니다. 그의 아버지를 일찍 여의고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뛰어난 학업 성취와 리더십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열다섯 살 때 어머니가 말기암 진단을 받았을 때 박군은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직업군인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군 생활 동안 모은 모든 돈이 어머니의 치료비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경제적 안정을 뒤로하고 박군이 가수의 길을 선택한 것은 그만큼 그의 음악에 대한 열정과 꿈이 컸음을 말해줍니다. 박군은 힘들고 외로운 시기, 노래가 자신에게 큰 위로가 되었다고 회상합니다. 이제 그는 자신의 노래로 다른 이들에게도 동일한 위안과 희망을 전하고자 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가수 박군의 이야기는 단순히 음악적 재능의 발견만이 아닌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는 드라마틱한 순간입니다. 박군은 십오 년 동안 군인으로서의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의 일상은 엄격한 규율과 책임감, 그리고 나라를 위한 헌신으로 가득 찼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내면 깊은 곳에는 음악에 대한 숨겨진 열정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박군의 인생은 한잔해라는 노래를 부를 가수를 찾는 오디션 공고를 보게 되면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군복을 입은 채로 그는 용기를 내어 오디션에 참가하기 위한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시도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박군이 자신의 숨겨진 꿈과 열정을 세상에 드러내기로 결심한 순간이었습니다. 박군은 이천십구 년 구월 십칠일 한잔해라는 싱글 앨범으로 가요계에 데뷔했습니다. 그의 음악적 재능과 독특한 매력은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빠르게 인기를 얻었습니다. 현재는 토탈셋 엔터테인먼트 소속으로 활동하고 있으며 그의 꾸준한 노력과 열정은 계속해서 그의 음악 경력을 빛나게 하고 있습니다. 가수 박군은 그의 삶에서 특별한 길을 걸어왔습니다. 이십 세의 어린 나이에 직업 군인의 길을 선택한 그는 무려 십오 년 동안 이 길을 걸으며 육군 특수전사령부 제십삼 특수임무여단에서 상사로 명예롭게 군 생활을 마쳤습니다. 박군의 군 생활은 단순한 직업이 아닌 그의 인생 자체가 되었음이 분명합니다. 가수 박군의 음악 여정은 이천십구 년 싱글 앨범 한잔해로 시작되었습니다. 이 데뷔는 그의 삶에 있어 중요한 변곡점이었고 그의 과거와 현재를 잇는 중요한 다리 역할을 했습니다. 박군은 그 이전에 오랜 기간 동안 직업 군인으로 근무했으며 그 중에서도 특히 특전사로서의 경력은 그를 더욱 독특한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한잔해가 서서히 인기를 얻기 시작하면서 박군의 가수로서의 활동은 더욱 활발해졌습니다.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그의 인지도는 크게 상승했습니다. 이러한 방송 출연은 그가 대중과 소통하는 창구가 되었고 그의 음악과 개인적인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박군은 그의 높은 인기를 바탕으로 경제적으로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는 다양한 행사와 라이브 공연에서 천만 원의 출연료를 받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그의 인기와 영향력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예입니다. 박군의 월수입은 음악 로열티, 광고비 등을 포함해 총합 약 이억 오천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그의 음악 활동과 노력이 대중에게 크게 인정받고 있음을 나타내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그의 음악과 공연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으며 그의 열정과 재능은 계속해서 그를 빛나게 하고 있습니다. 박군의 경제적 성공은 단순히 금전적인 수치를 넘어서 그의 예술적 가치와 대중문화에서의 중요한 위치를 입증하는 것입니다. 트로트 가수 박군이 전국장애학생체육대회 개막식이 열린 동천체육관에서 울산시의 고향사랑기부금을 기탁한 사례는 매우 의미 있는 일입니다. 울산시 홍보대사로 활동 중인 박군은 울주군 언양에서 태어나 울산에서 학창시절을 보내며 이 지역에 대한 깊은 애정을 갖고 있습니다. 십오 년간의 직업군인 생활을 마치고 이천십구 년 한잔해로 트로트 가수로 데뷔한 그는 호소력 짙은 창법으로 정통 트로트 가수로서 자리매김하며 대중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에스비에스의 트롯 신이 떴다, 정글의 법칙, 미운 우리 새끼, 공생의 법칙, 채널에이의 강철부대 등 다양한 방송에 출연하며 그의 인기는 더욱 높아져가고 있습니다. 이번 고향사랑기부금 기탁에 대해 박군은 내 고향 울산에 기부하게 되어 너무 기쁘다. 이번 기부 참여가 울산을 알리는 데 도움이 됐으면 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의 이러한 발언은 고향에 대한 사랑과 자긍심을 여실히 드러냅니다. 울산시 관계자는 박군의 기부에 대해 가수 박군의 이번 기부 참여는 우리 울산에 큰 자부심을 안겨주는 기부이며 앞으로 우리 시 고향사랑기부제 정착에 큰 힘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며 그의 기부가 지역사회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강조했습니다. 고향사랑기부금은 개인이 자신의 주소지 이외의 지자체에 연간 최대 오백만 원까지 기부할 수 있으며 이 기부금은 주민 복리 증진 등에 사용됩니다. 또한 기부자에게는 세액공제 혜택과 기부금액의 삼십 퍼센트 이내에서 지역 특산물 등을 제공하는 등 기부금 촉진 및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정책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박군의 이번 기부는 단순한 금전적 지원을 넘어 그가 고향에 대해 갖고 있는 깊은 애정과 사회적 책임감을 보여주는 행동입니다. 그의 기부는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고향사랑기부금 제도의 취지와 중요성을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시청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항상 새롭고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흥미진진한 소식과 정보, 그리고 유익한 내용을 지속적으로 만나보실 수 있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 모든 새로운 업데이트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구독 버튼을 누르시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구독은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어 나가는 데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즐거움과 유익함을 드리는 영상들로 꾸준히 찾아뵐 예정입니다. 저희 채널에 대한 여러분의 관심과 기대, 그리고 응원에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